지금 이 순간 여러분을 무능하다고 일 못한다고 평가하던 사람이 여러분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의견을 먼저 물어보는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떤 기분 드세요? 진짜 속이 다 시원하다고 느끼시겠죠? 그런데 그렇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의외로 정말 단순한 일하는 방식 하나에 달려 있다면요? 예전에 저를 센스 없다고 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제 의견을 먼저 물어보거든요. 일머리가 바뀌면 평가가 바뀌고 또 평가가 바뀌면 커리어가 바뀌어요. 지금 여러분 곁에 여전히 여러분을 일 못하는 사람으로 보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이야기 꼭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신입 때 진짜 많이 들었던 말이 있거든요. 얘 센스 없어. 아, 저 이 말 들을 때 속으로 진짜 수십 번 곱씹었어요. 내가 눈치가 그렇게 없나? 사회생활에 내가 감이 없나? 근데요, 나중에 알게 됐어요. 그 센스라는 말이 사실은 일머리를 돌려서 말한 거더라고요. 아, 그리고 진짜 충격적인 게요. 그 일머리 배울 수 있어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다섯 가지 방법은 제가 센스 없다는 말 들으면서 바닥 쳤을 때부터 일 잘한다는 소리 듣는 지금까지 실제로 저를 살린 일머리 스킬이에요. 첫 번째가 질문력인데요. 그냥 묻는 게 아니라 똑바로 물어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뭐예요? 이렇게 저 질문했었거든요, 옛날에. 아, 제가 왜 그랬을까요? 근데 요즘에 제가 인턴이나 신입들 보면요, 진짜 딱 두 부류로 나뉘더라고요. 아까 제가 신입 때 했던 것처럼 아, 그냥 이거 어떻게 해요? 막 주구장창 묻는 친구랑, 또 다른 하나는 제가 여기까지 해봤는데요, 이 부분이 잘 안 되더라고요. 아, 제가 뭘 놓친 걸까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랑요. 진짜 이 차이가 너무 커요. 후자로 말하는 친구 보면 딱, 오, 이 친구 생각하면서 일하네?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솔직히 그 순간부터는 아, 얘 일 잘하겠다 이런 확신이 들더라고요. 이게 말투 하나 바꿨을 뿐인데 눈에 보이는 인상이 완전 달라져요. 어, 그래서 제가 지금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팁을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질문하기 전에는 딱 삼 초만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까지 뭐 해봤지? 이거를 한 번만 정리를 하고 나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냥 이거 뭐예요? 이렇게 물으면 진짜 옛날에 저처럼 센스 없다는 소리 듣기 딱 좋아요. 어, 두 번째는 음, 저 이거 몰라요 말고 저 이런 것 때문에 막혔어요. 이렇게 이유를 같이 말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듣는 사람도 아, 그래도 고민을 해봤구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마지막이 진짜 제일 중요한데요. 제가 이 부분에서 헷갈렸어요 라고 딱 여기 하고 포인트를 짚어줘야 상대도 아, 내가 여기부터 도와주면 되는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딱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바꿔주셔도 질문할 때 선배들의 분위기가 완전 달라져요. 저는 두 번째 방법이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거를 바꾸자마자 상사 태도가 백팔십 도 달라지더라고요. 바로 생각을 구조화하는 거예요. 진짜 생각만 정리해도 일이 훨씬 쉬워져요. 신입 때는 제가 일만 들어오면은 진짜 머리가 새하얘지는 거예요. 아, 뭐부터 해야 되지? 이런 생각 때문에 아, 너무 막막하고 우왕좌왕하고 그래서 실수도 더 많이 하더라고요. 그때 이후로 제가 생각을 좀 정리하는 법을 연습했어요. 저는 이거를 why, what, how 구조라고 부르는데요. 아, 이거 왜 시켰지? 그래서 내가 지금 뭐 해야 되지? 그러면은 어떤 방법으로 하는 게 제일 좋지? 이렇게 세 가지를 좀 정리를 먼저 하고 시작을 하는 거죠. 어, 첫 번째로 일단은 why에 대해서 생각 얘기를 좀 드리자면은 이 일을 대체 왜 시킨 거지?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상사가 다음 행사 기획안 좀 만들어줘 라고 했다고 쳐요. 그러면 저는 속으로 먼저 이걸 생각을 해요. 아, 이번 행사 목적 뭐지? 뭐 내부 이벤트인가? 외부 홍보용인가? 이런 거를 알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이거 모르고 괜히 시작했다가 진짜 낭패 볼 때 있어요. 실제로 저는 이벤트 대상이 외부 고객이라는 거를 나중에 알았어요. 자료 진짜 전면 수정했거든요. 일정도 일정이고 계속 야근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무조건 이거 왜 하는 거예요? 부터 파악을 하시고 일을 시작하시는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진짜 뭐 장소, 대상, 예산 다 바뀌어야 돼요. 두 번째로는 어, 그래서 내가 할 일이 뭐지? 정확하게 내가 뭘 해야 되지에 대한 what을 정의를 해야 돼요. 행사 목적이 이제 명확해졌으니까 이제 내가 맡아야 할 범위가 뭐지? 나는 무슨 일을 해야 되지를 한번 정리해야 되거든요. 내가 장소 섭외도 하고 프로그램 구성도 하고 예산도 하고 홍보 자료도 짜고 이러 다 하지도 못하지만 괜히 내가 혼자 다 했다가 나중에 어, 야, 그거 다른 팀이 하기로 한 건데 왜 네가 있냐? 이런 소리 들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뭐 해야 되는지 그 범위를 꼭 정리하고 시작하셔야 돼요. 세 번째로는 how인데요. 자, 그러면 내가 맡은 이 업무를 어떻게 해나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까를 찾는 부분이에요. 이때부터 이제 실행 계획을 세우는 거죠. 어, 뭐 언제부터 뭐, 뭐를 어떤 순서로 할 것인가, 뭐 예산은 얼마, 뭐 이 부분에선 누구랑 상의를 해야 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좀 계획을 세우고 나서 업무를 시작하는 게 훨씬 더 일이 빨라지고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보입니다.
어, 제가 예전에는 그냥 아, 시켰으니까 일단 해보자 하면서 무작정 시작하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꼭 한 번은 꼬이더라고요, 일이. 근데 why, what, how 구조로 딱 먼저 생각 정리 한번 하고 나니까 진짜 덜 헤매고 주변 사람들도 아, 얘 생각하면서 일하네? 이렇게 바라봐 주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자, 세 번째 방법은 바로 단순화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는 일을 한 문장으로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음, 예전에는요, 뭐 이것저것 좋은 거 다 설명했던 것 같아요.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근데 그러니까 어, 사람들이 그래서 뭐 하는 거야? 결론이 뭐야? 라는 질문을 엄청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는 저한테 먼저 물어보는 게 이거 한 문장으로 뭐라고 말해야 되지? 라고 정의를 하고 나가요. 일 잘하는 사람은 단순하게 합니다 라는 책에 이런 예시가 있어요. 어, 뭐 이 건강 주스요? 유럽 사람들이 마시는 홍삼이에요. 이렇게요. 아, 그러면 이 건강 주스가 어떤 건지 딱 감이 오잖아요. 아, 이게 건강에 좋은 거고 홍삼처럼 사람, 유럽에 있는 사람들이 뭔가 <laughs> 글로벌한 사람들이 마시는 우리나라의 홍삼 같은 건강한 차구나, 어, 일상적으로 마실 수 있는 건강해지는 에너지 음료구나 라고 생각이 되고 이해가 딱 되잖아요. 일도 똑같아요. 이거 어떤 업무예요? 라고 물었을 때 뭐 직원들이 복지제도에 관심 갖게 하려는 뭐 업무입니다. 라던가 아, 이 프로모션은 엠지 타겟 전용 체험형 이벤트예요. 라고 한 문장으로 설명이 되면은 내가 일을 이해한 것도 맞고 또 사람들이 진짜로 일 잘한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 충분히 달라지실 텐데 네 번째 방법을 모르면 앞에 세 개가 약간 반쪽짜리 방법이 되는 것 같아요. 어, 네 번째 방법이 바로 공유력인데요. 말 안 하고 혼자 했다가 망한 적 있으세요? 저는 진짜 그런 적이 많거든요. 그냥 혼자 알아서 해보겠다고 했다가 나중에 야, 이거 왜 이렇게 써? 아, 이런 소리 들으면 진짜 멘붕 오더라고요. 어, 더 무서운 게 그 이렇게 몇 번 하게 되면은 얘 일 못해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무조건 바꿨어요. 아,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무조건 먼저 공유를 하겠다. 뭐 예를 들면은 팀장님이 일 시키셨는데 저 이거 먼저 해도 괜찮을까요? 라던가 재무팀에서 요청이 왔는데 혹시 이런 부분 조율된 거 있으세요? 라고 먼저 물어봐야 돼요. 이 한마디 한마디가 쌓여야 또 저한테 믿고 일을 맡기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시간 관리인데요. 사실은 기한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어, 기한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기한을 내가 못 지킬 것 같으면 그거를 어떻게 말하느냐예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그냥 업무가 아, 너무 많은데 끙끙대다가 못한다는 소리를 못해서 기한을 하루 넘기고 보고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진짜 아, 죄송합니다 하면서 보고를 드렸는데 와, 진짜 혼났어요. 전날에 제가 새벽까지 일했는데도 다 못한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속상하고, 근데 제가 잘못한 거니까 뭐 이런 얘기도 못하고 진짜 화장실 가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근데 그 뒤부터는 아, 조금이라도 늦어질 것 같으면 무조건 미리 말씀드렸어요. 어, 제가 지금 여기까지 됐고요. 이 부분이 지금 좀 걸려서 하루 정도 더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먼저 하잖아요. 그러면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팀장님이 아, 오케이, 그러면 일정 조율하자, 이렇게 그냥 넘어가시더라고요. 그때 알았어요. 아, 기한을 맞추는 것도 중요한데 진짜 더 중요한 건 상황을 제때 미리미리 공유하는 거구나. 지금 어디까지 왔는지, 뭐, 뭐가 막혔는지 딱 말해두면요. 어, 얘 잘하네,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어, 제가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끝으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다섯 가지를 한 번에 다 잘하기가 어렵거든요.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완벽하게 해보겠다고 욕심냈다가 더 꼬인 적도 많았고요. 음, 여러분들은 우선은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바로 바꿔볼 수 있는 거, 가장 쉬워 보이는 거, 아니면은 가장 마음에 걸리는 거, 이런 것들을 딱 하나만 골라서 이 주 동안 실천을 한번 해보세요. 댓글에 나는 뭐 일 번부터, 나는 이 번부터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정말 제가 마음을 담아서 응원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짜로요, 어, 이거 하나만 바-, 하나씩만 바꿔주셔도 주변의 반응이 진짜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하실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아, 예전에 나한테 뭐라고 하던 사람들이 먼저 물어보는 순간들이 옵니다. 진짜로요. 그게 바로 일머리가 생긴다는 거더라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